너무 일찍 빠지게 됐을 때, 충치가 너무 심해서 얘를 뽑아버려야 됐을 때.
유치 밑에 유치를 꼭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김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의사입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아이들 이가 흔들흔들 하면서 이제 빠지게 되잖아요. 어. 너무 일찍 빠지게 됐을 때, 충치가 너무 심해서 어. 얘를 뽑아버려야 됐을 때, 그 이후에 영구치가 올라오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오늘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각 케이스별로 어떻게 치료가 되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치과에 와서 유치일 때에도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유치 밑에 유치를 계승하는 영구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방사선이라고 해서 막 아이들 사진 안 찍으려고 하시는 부모님도 가끔 계시는데 내가 영구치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다가 이제 어? 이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요. 꼭 엑스레이 찍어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유치가 빠지는 경우는 몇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계승 영구치가 잘 올라와서 유치의 뿌리를 녹여서 자연스럽게 흔들려서 빠지는 경우. 두 번째는 이제 외상, 어디 세게 탕 맞았다거나 하면서 빠져버리는 경우. 그리고 뭐 충치가 너무 심해서 신경치료해서 씌운다거나 이런 걸로 치료가 안 될 정도다 하면은 치아를 그냥 빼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처치가 되는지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유치가 언제쯤 빠지나요?
딱 어떤 결정된 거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아이에 따라서 베리에이션이 좀 커요. 그 정도 평균 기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치아가 나오는 순서는 대부분 일치합니다. 앞니 나오고 어금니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순서는 그걸 참고해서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얘기해 볼 것 중에 유치가 영구치가 제대로 올라와서 빠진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 외상으로 빠졌던지 충치가 심해서 빼야 했던지 이렇게 했을 때 계승 영구치가 다 완성되지 않았는데 유치가 빠졌을 때 어떻게 되냐, 이런 거에 대한 주제잖아요. 계승 영구치가 완전히 올라온 상태가 아닌데 유치가 빠져버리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 뒤에 있던 유치들이 앞으로 쓰러질 수 있어요. 계승 영구치가 올라와야 될 공간을 막아버려요.
방해하는
그렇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계승 영구치가 순서대로 딱딱딱딱딱딱 올라와 줘야지 치아 배열이 완성되는데 훨씬 도움이 되는데, 한순간 뭐가 먼저 딱 빠져버리면 순서가 안 맞게 되면서 치아가 더 삐뚤삐뚤하게 나올 수 있어요.
나중에 교정을 해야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방법으로 유치가 탈거된 게 아닌 경우에는 그 공간을 유지를 좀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 장치를 구강 내에 만들어 드리긴 하는데, 그걸 이제 보통 band and loop 말씀을 드리는데, 치아가 빠진 부위에다가 루프를 만들어 가지고 그 공간을 더 이상 쓰러지지 않게 막아주는 그런 장치예요. 계승 영구치가 올라올 때까지 유지를 하는 거죠. 그리고 첫 번째 어금니가 나왔는데 앞니 다수의 유치가 없었을 때, 요럴 때에는 어금니 쪽에다가 밴드를 걸어서 어금니가 앞으로 쏠리지 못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장치도 있어요. 이건 랜스 홀딩 장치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장치들을 통해서 유치가 시기에 맞지 않게 먼저 빠졌을 때 치아가 나오는 순서를 조금 더 올바르게 나올 수 있게, 그리고 본 위치에 잘 나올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장치가 또 치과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과에 오셔서 영구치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먼저 빠진 치아가 있다 하면은 그런 장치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올라와야 되는데 영구치는 거의 다 완성됐는데 올라오지 않는다, 이런 경우도 가끔씩 있어요. 이런 경우는 보통 영구치가 어디에 걸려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교정적으로 치아의 방향을 돌려서 새로 올려주는 경우도 있고, 앞니 같은 경우에 잇몸을 뚫고 나와야 되는데 치아가 잇몸을 뚫고 나오려는 맹출력 자체가 조금 약해서 잇몸을 못 뚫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잇몸을 살짝 절개해 주는 것만으로도 치아가 쑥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여기 아래 영구치가 없으면 그 위에 있는 유치는 이게 흔들리거나 이게 빠지진 않나요?
아... 영구치가 없으면 유치의 뿌리를 녹일 수 있는 어떤 구조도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유치를 최대한 그냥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유치를 그냥 사용했을 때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뭐냐면 치아의 크기가 영구치보다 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교합이 잘 안 맞아요. 유치는 뿌리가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유치에 치주적인 문제가 생겼다 하면은 금방 치아가 흔들흔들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또 임플란트로 넘어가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잘 관리를 하시고 잘 사용하신다 하면은 유치도 최대한 보존적으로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치 사용하고 있어요. 아직도 유치 사용하고 있는데 유치가 왜 아직도 안 빠지지? 그냥 빼버려야지. 절대 안 됩니다. <laughs> 계승 영구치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이제 케이스를 한번 봐볼게요. 어디서 많이 본 엑스레이다. 그래서 <laughs> 유치 그냥 쓰고 있어요.
제 사진입니다.
계승 영구치가 밑에 없기 때문에 유치의 뿌리가 녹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는 거 보이죠. 근데 이제 유치 같은 경우에는 영구치보다 강도가 좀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깨짐이 좀 있거나 막 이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치아를 이렇게 씌워서 쓰고 있고, 유치를 사용한다고 해서 저작 능력이 많이 떨어지냐? 그러진 않아요. 어때요? 사용하는데?
괜찮습니다. 근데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얘가 이쪽에 있는 작은 어금니보다 커요. 그래서 제 치아들 아래쪽이 살짝 일로 갔어요.
다음 케이스 한번 봐볼 건데, 영구치 맹출이 안 되는 게 락킹이라고 하는데 치아가 이렇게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치아의 맹출력은 이쪽으로 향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치아가 막고 있으니까 못 나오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치아를 돌려서 제 위치로 시킨 다음에 맹출시켜주는 그런 치료를 할 수 있게 되고, 지금 이렇게 사진 보면 여기 약간 볼록한 거 보이죠? 여기에 송곳니가 매복되어 있습니다. 약간 걸려 있는 거 보이죠? 작은 앞니에 걸려가지고 영구치가 못 나오고 있어요. 잇몸의 절개를 통해서 치아의 머리를 노출시킨 다음에 버튼을 하나 붙여서 교정적인 힘으로 얘를 끌어당기는 거예요. 여기에 걸려 있었기 때문에 못 나온 거라 뒤로 당겨줘서 위치만 제대로 맞춰주면은 나오게 됩니다. 나중에는 송곳니가 제자리에 위치한 걸 볼 수가 있어요. 락킹은 선천적인 것도 있지만 어떤 계기에 의해서 락킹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치아가 똑바로 나오다가 유치를 녹이면서 올라와야 되는데 유치가 너무 단단한 거야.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거를 예측할 수는 없어요. 계속 추적 관찰하는 거예요.
요거는 영구치가 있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빼야 될 상황인 거예요. 근데 나이가 어려서 임플란트를 못하는 경우에요. 보통 성장이 끝난 이후 그때 임플란트가 가능하다고 설명을 드리는데, 성장 중에는 뼈 자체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가 한번 식립되면 그 위치가 바뀌지 않거든요. 성장 중에 있는 뼈에다 임플란트 심으면 그 임플란트가 올바른 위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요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아직 뿌리 끝이 완성되지도 않은 거 보니까 매우 어린 나이예요. 근데 영구치가 문제가 생겨서 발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발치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뼈는 좀 찼는데 이 공간으로 이 어금니가 쓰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치아에다 밴드를 걸고 거기다가 이렇게 루프를 연결해서 치아가 앞으로 쓰러지려는 힘을 막아주는 거예요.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임플란트를 식립할 정도가 됐다 하면은 그때는 임플란트 심으면 되는 거죠.
지난번에 설명해 주셨을 때 이를 뽑고 나서 너무 오래 있으면 뼈가 없어질 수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얘는 그때까지 버틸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예요. 왜냐면 너무 어린 나이에 영구치를 빼게 되면은 뼈도 소실될 수 있어요. 좋은 건 아닌데 어쩔 수 없는 거죠. 기다렸다가 임플란트를 심을 때 최대한 빨리 심어드리는 게 최선이다.
그러면 나는 이거 지가 빠질 때까지 나는 계속 있다가 나중에 치료할 때 뺄게요. 그렇게 했을 때는 문제가 뭐가 생길 수 있을까요?
염증 있는 치아를 그냥 냅두겠다. 일단 아파요. 가만히 못 있습니다. 염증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주변 치아에까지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그리고 뼈는 점점점 녹기 때문에 나중에는 임플란트 심을 뼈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증이 생긴 치아 같은 경우는 발치를 하시고 거기가 뼈로 채워지면은 그때 임플란트 식립하시는 게 가장 좋은 순서예요. 다음 거 보면은 오른쪽 앞니 같은 경우에는 벌써 맹출이 돼 있어요. 근데 왼쪽 같은 경우에는 잇몸에 뭔가 볼록한 게 있긴 한데 치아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잇몸 때문에 치아 맹출이 지연되는 거거든요. 잇몸을 째준 지 얼마 안 됐는데에도 바로 앞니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맹출력이 부족해서 못 나온 치아를 이렇게 째주는 걸로 맹출시켰다 하면은 치아가 좀 약해지지 않았을까, 성숙되지 못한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진 않아요.
아, 예.
빨리 맹출을 시켜줘서 균형을 맞춰주는 게 훨씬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영구치가 저처럼 없는 상태에서는 이제 유치로 이제 쓰는 사람들이 있었고, 유치가 너무 빨리 빠졌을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오늘 딱 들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정기검진과 엑스레이 같아요.
그렇죠. 음. 맞아요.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어렸을 때 유치가 있었을 때 유치랑 영구치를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우리 애가 계승 영구치가 있는지 그거를 꼭 부모님이 확인해 주셔야 돼요. 영구치가 없는 경우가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유치를 그냥 사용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 부분을 뭐 보강을 해준다거나 불소를 많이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또 해드려요. 정기검진 받으시면서 영구치가 있는지 그리고 영구치가 잘 나오고 있는지 유치는 제때 빠지는지 확인 좀 해보시고 치과 자주 내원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laughs> 안녕.